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10월 19일 월요일 말씀 중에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아멘. 오늘은 건강한 사람은 경계, 선이 분명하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을 편지를 쓰면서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아주 분명하고 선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지금 너무 힘들었거든요. 핍박을 받고 신앙을 지키기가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다 보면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주님이 다시 오실 거다. 승천하신 주님이 곧 오신다라는 임박한 종말론이 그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님이 곧 오시니까 내 삶의 자리를 좀 내려놓고 또 경계를 무너뜨리면서 그들의 삶에 이 죄가 틈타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무엇이었냐면 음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지적하기 위해서 바울이요, 아예 단호하게 하나님의 뜻이 바로 거룩이고 음란을 버리는 거라고 3절에서 아예 못을 딱 박아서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음란을 버려라. 그런데 이 거룩이라는 말은 이 구별이잖아요. 분명하게 하지 말아야 될 것, 해야 할 것을 나누는 이 선이 명확해야지만 구별하고 거룩을 지킬 수 있어요. 음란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보니까 자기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한다. 내 아내, 남의 아내를 구분하는 게 거룩이에요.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즉 경계를 무너뜨리고 나에게 허용된 바운더리를 넘어가는 것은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음란함의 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죄된 삶을, 부정한 삶을 살게 만드는 첫 번째 전략이 뭐냐면요, 이 경계를 흐릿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까 우리 이제 저희가 나눔하기 전에 이명 전사님하고 우리 셋이서 이렇게 좀 큐티를 했거든요. 전사님의 표현에 의하면 좋은 게 좋은 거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다 괜찮다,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뭐가 문제냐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이 분명하게 이거는 좋다 나쁘다 구분해 놓은 경계를 희미하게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건강한 사람은 경계, 즉 선이 분명한 사람이다 라고 이 제목을 한번 정했어요. 전사님 좀 이렇게 말씀 묵상하면서 저희 이제 월요일마다 서다니엘 <laughs> 전사님이 함께 해주시기로 했는데, 네, 우리 전사님 얼굴 표정과는 다르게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월요일마다 함께 할 텐데요. 전사님은 보실 때 오늘 큐티하면서 어떤 좀 생각이 들었는지, 또 어떤 것들을 좀 더 묵상하게 됐는지 전사님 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경계에 대한 말을 들으면서 요즘 시대가 진짜 모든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좋은 사람은 늘 여기서도 이 사람을 만족시키고 여기서도 이 사람을 만족시키고, 특별히 이게 성적인 문제나 또 동성애 또 이런 것에서 사실 누구에게도 싫은 소리를 안 하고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게 좋은 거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요즘 굉장히 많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특별히 예를 들어서 이제 대학생들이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이제 술 문제잖아요.
음.
늘 그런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답은 정해져 있거든요. 크리스찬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술을 마시지 마라. 그런 명확한 경계가 없으면 사실 한 잔 마시고 또 두 잔 마시다 보면 진짜 취할 때까지 마시고, 그러다 보면 그 생활이 반복되고 또 그걸 즐기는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거룩한 삶을 결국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는 게 정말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너무나 중요한 건데, 요즘은 그 경계가 없어지고 특별히 대학생들 가운데는 내가 성적인 순결을 지키겠다, 혹은 나는 술을 안 마시겠다 이런 말을 하면 그냥 뭔가 좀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고 조선시대 사람이냐 약간 그런 싫은 소리를 듣는 거.
음.
근데 때로는 그런 말을 듣기 싫고 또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사실 그런 명확한 기준을 세우지 못하는 그런 대학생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바울이 그 얘기 하잖아요.
음.
오늘 2장 4절에서 이번 주중에 나왔던 말씀인데, 지난 주중에요.
음. 이장. 음. 네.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맞아요.
결국 그렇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싫어하고 좋아하지 않더라도 나는 경계를 명확하게 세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겠다. 그게 바울의 고백이면서 여기서 또 그 가르침을 주는 것 같아요.
요즘에 어쨌든 약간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일 수도 있고 또 시대적인 분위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약간 경계를 좀 더 이렇게 아우르는, 아까 아우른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경계를 좀 약간 허물고 또 이제 그것들을 이렇게 무너뜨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 경계가 무너지면 어쨌든 기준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사실 그게 되게 좋고 편할 것 같은데 사실 경계라는 게 나를 지키고 보호하는 가장 기본이 경계잖아요.
음,
그래서 경계가 무너지면 사실은 이 우리의 삶도 좀 무너질 수도 있는 거죠.
음,
진짜 건강한 사람들을 보면 좀 단호하고 분명한 사람들이 많고 또 경계가 없는 사람이 사람이 좋은 것 같은데 사실 그런 사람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일 확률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서단일 전도사님도 제가 보니까 저한테 이제 경계를 분명하게 그으시잖아요. 그래서 참 건강하고 좋은 거 아닐까. 네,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이명신 전도사님 뭐 경계 명확하게 그으셨죠.
네,
큐티 안 나오시겠다고 아예 선을 단호하게 그으셨습니다.
저희 중에서 호불호가 가장 분명하신 분이 우리 신목사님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싫으면 싫다.
네, 또 경계가 분명한 것이 어쨌든 그러니까 거룩을 유지할 때 경계가 분명. 여러분 요즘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직장 가면서 여러분한테 유혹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나쁜 걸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죄는 그렇게 다가와요. 야, 이거 이렇게 하면 괜찮을 수도 있다. 조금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만나는 것, 저 사람을 만나는 것, 경계를 무너뜨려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게 태초부터 사단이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는 전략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세워서 하나님과 인간의 경계를 만들었는데 사단이 뱀이 찾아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죽는다와 죽을까 하노라는 다른 거거든요. 흐릿하게 만들어요. 내 거와 내 것이 아닌 것, 먹을 것과 먹으면 안 될 것, 그것을 구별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이제 직장인들 이제 많이 있는데 많은 유혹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아까 서단일 전도사님 얘기한 것처럼 경계를 세우는 것이 어쨌든 나를 지키는 가장 기본이라는 것, 거룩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한 사람, 그 사람은 선이 분명한 사람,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안에서의 경계를 좀 분명하게 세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또 내가 가야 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 나를 무너지게 하는 그것이 있다면 좀 무너진 경계선을 조금 더 선명하게 세워가는 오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은 만약에 좀 흐릿해진 경계 같은 거 있어요? 좀 내가 좀 다시 세워야 되겠다 생각되는 지점이, 저와 경계선이 좀 너무 흐릿해졌나요?
아니, 너무 확고하죠.
<laughs>
넘어갈 수 없는.
네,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이제 한 주간을 보내면서 이제 제가 사역을 할 때 그리고 또 마음을 내가 빼앗기지 않도록 저 안에서의 좀 경계가 있는데, 무너진 게 뭐냐면 제 건강을 지키는 경계가 좀 무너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딱 정해진 시간에 가서 좀 운동하고 그렇게 했는데 뭐 코로나 터지면서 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운동, 건강에 대한 경계선을 세우고 제가 운동하고 규칙을 지켰는데 그냥 좀 제 삶에 좀 그런 무너진 것 같아서 요즘 좀 다시 운동도 하고 또 몸도 건강하게 하고 정신도 건강하게 하고 또 그렇게 해보려고 이제 운동을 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뭐 있으세요?
저는 사실 이제 요즘 계속 목사님이랑 이야기하는 게 기도 이야기인데요.
음,
우리 청년 공동체가 가장 회복해야 될 게 기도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게 사실 제 개인적인 그거더라고요.
음,
저도 하나님 앞에 사실 약속한 게 있는데 이게 또 연말이 되고 또 바쁘고 피곤해지다 보니까 점점 그 경계를 제가 그냥 허물게 하고, 아, 그냥 기도 좀 했으니까 괜찮지, 하나님이랑 약속한 게 있는데 그걸 안 지키고 있더라고요, 제가.
음,
그래서 다시 하나님과 약속한 그 선을 더 분명하게 확실하게 해서 하나님과 약속을 다시 지켜야겠다.
음, 음. 저희 한번 같이 산기도 한번 가요. <laughs> 이명신 전사님이랑 기도, 그리고 저는 건강, 그리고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의 하나님 말씀의 분명한 경계, 그거를 세워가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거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룩은 경계가 분명한 삶입니다. 그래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구별되어지는 삶인데 어느 순간 내 마음의 경계선이 없어지진 않았는지, 내 마음의 바운더리가 다 지워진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청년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경계선, 또 영적인 순결, 육적인 순결의 경계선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세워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